저는 지금까지 완벽한 가정을 이루었다고 믿어왔습니다. 아름다운 아내와 귀여운 아이들, 그리고 안정된 직장까지. 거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 속 저희는 정말 행복해 보였죠. 하지만 그 액자의 유리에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저희 부부는 서로를 위해 희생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 해외로 떠날 준비를 했고, 저는 그 뒷바라지를 위해 혼자 한국에 남기로 했죠. 기러기 아빠라는 말이 그렇게 제 인생에 들어올 줄은 몰랐습니다. 당신 혼자 어떻게 지내실 거예요? 그녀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을 때 저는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가족을 위한 일인데 뭘. 그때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모든 게 가족을 위한 숭고한 희생이라고 말이죠. 공항에서 그녀와 아이들을 떠나보내던 날, 저는 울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아이들이 아빠 보고 싶을 거야 라며 손을 흔들 때 제 가슴 한편이 텅 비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별은 일시적인 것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집에 돌아와 홀로 남겨진 거실을 바라보며 저는 새로운 생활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알지 못했죠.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무서운 괴물인지요. 그리고 그 괴물이 저를 어떤 나락으로 끌어내릴지도 말입니다. 며칠이 지나자 집안일이 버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늦게 돌아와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널고 청소를 하는 일상이 반복되면서 몸도 마음도 지쳐갔죠. 그래서 저는 결정했습니다. 가정부를 구하기로요. 단순히 집안일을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을 뿐이었습니다. 정말 그뿐이었어요. 가정부를 구한다고 결정한 후 저는 몇 군데 업체에 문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믿을 만하다고 소개받은 곳에서 한 분을 추천해 주었죠. 28살의 그녀는 경력도 풍부하고 성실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는 정말 단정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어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그녀를 보며 저는 안도했습니다. 이제 집안일 걱정 없이 일에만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녀는 일주일에 3번씩 와서 청소와 간단한 요리를 해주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정말 완벽했어요. 집은 항상 깔끔했고 냉장고에는 맛있는 반찬들이 채워져 있었죠. 저는 해외에 있는 아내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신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모든 게 잘 돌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미묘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녀가 일을 마치고 돌아갈 때쯤 저는 아쉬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혼자 남겨진 집이 더욱 적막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녀와 나누는 짧은 대화들이 제게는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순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해외에서 그녀는 아이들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바빴습니다. 현지 한국인 커뮤니티에 참여하면서 비슷한 처지의 엄마들과 친해졌죠. 그 중에서도 혼자 아이를 키우며 유학 온 한 아빠와 자주 만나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아이들 돌봐주시는 분이 계시나 봐요라고 제가 물었을 때 그녀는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그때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녀가 도움받을 사람이 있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저희 부부는 각자의 자리에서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이라는 감정 앞에서 인간은 생각보다 약한 존재였어요. 그리고 그 약함이 저희를 어떤 길로 이끌어갈지 그때 저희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가정부와 함께한 지 2달이 지났을 무렵 저는 그녀와의 관계에서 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고용주와 직원의 관계였는데 어느새 서로의 일상을 나누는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 있으셨나 봐요 라고 그녀가 제 표정을 살피며 말할 때면 저는 가슴 한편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누군가 제 감정을 알아봐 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죠. 해외에 있는 아내와는 시차 때문에 통화도 자주 못하고 통화를 해도 아이들 얘기나 생활비 얘기뿐이었거든요. 어느 금요일 저녁, 그녀가 일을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갑자기 비가 억수로 쏟아졌습니다. 우산 없으시죠? 비 그칠 때까지 계세요라고 제가 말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처음으로 함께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정말 외로우시겠어요 라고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했을 때 저는 그동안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속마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가족을 위한 일이라고 하지만 정말 힘들어요. 이게 맞는 선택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밤 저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녀 역시 혼자 살면서 느끼는 외로움과 불안감을 털어놓았죠. 어느새 밤이 깊어졌고 비도 그쳤지만 저희는 헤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처음엔 그저 대화를 나누는 것으로 만족했지만 점점 더 깊은 감정적 의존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선을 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어요. 한편 해외에서 그녀 역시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돌봐주던 그 아빠와의 관계가 점점 특별해지고 있었거든요. 아이들이 잠든 후 함께 마시는 커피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어갔다고 나중에 들었습니다. 저희는 각자 다른 대륙에서 같은 외로움을 다른 사람으로 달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가족에게 어떤 상처를 줄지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고 믿었던 이별이 결국 저희를 배신의 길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녀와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저는 점점 더 큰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그 죄책감보다 더 강했어요. 저는 제 자신을 합리화하기 시작했죠. 일시적인 위로일 뿐이야. 가족에게 해가 되는 건 아니야 라고 말입니다. 몇 달 후 아내가 아이들과 함께 한국에 잠시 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방학을 이용한 짧은 귀국이었죠. 저는 당황했어요. 그녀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아내가 도착하기 하루 전, 저는 그녀와 마지막으로 만나기로 했습니다. 호텔에서 만난 저희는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가족이 돌아오시니까 이제 정말 끝인가요? 라고 그녀가 슬픈 목소리로 물었을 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호텔 로비에서 제 첫째 아이를 마주친 순간 말입니다. 아이는 엄마와 함께 일찍 도착해서 저를 깜짝 놀래켜 주려고 했던 거였죠. 하지만 아이가 본 건 아빠의 놀라운 선물이 아니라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아빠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의 눈에 담긴 충격과 배신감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아빠요라고 작은 목소리로 부르는 아이를 보며 저는 제가 얼마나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깨달았어요. 아이는 아무 말 없이 엄마에게 달려갔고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 아내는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아이는 달랐어요. 저를 피하려 하고 말도 거의 하지 않았죠. 무슨 일 있었어요? 라고 아내가 물어봐도 아이는 고개만 저을 뿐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우연히 아내의 휴대폰에서 낯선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해외에서 찍은 사진들 중에 모르는 남자와 함께 웃고 있는 아내의 모습이 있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지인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진 속 두 사람의 표정과 자세는 그 이상의 관계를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만 외도를 한 게 아니라는 것을요. 아내 역시 해외에서 다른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서로를 속이면서 동시에 각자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고 믿었던 이별이 결국 서로에 대한 배신으로 이어진 것이었어요. 아내의 사진을 본 후 저는 며칠 동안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제가 먼저 잘못했는데 아내를 추궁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배신감과 분노는 계속 제 마음을 흔들어 놨어요. 그런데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정부가 갑자기 연락해왔거든요. 중요한 말씀이 있어서요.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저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만난 자리에서 그녀가 꺼낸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임신했어요. 그 한마디에 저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라고 중얼거리는 저를 보며 그녀는 책임져 주세요라고 말했죠. 저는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아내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녀는 아내분이 아시게 될까 봐 걱정되시죠? 라며 제 불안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한편 해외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아내가 관계를 맺고 있던 그 남자가 사실 유부남이라는 게 들통났거든요. 그의 아내가 모든 걸 알게 되면서 큰 소동이 벌어졌다고 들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저희 아이들이 그 장면을 목격했다는 것이었어요. 아이들은 엄마가 다른 남자와 껴안고 있는 모습을 봤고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져 내렸다고 나중에 털어놓았습니다. 엄마도 우리를 버린 거야 라며 울먹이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올 때 저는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내가 급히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저희는 서로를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각자의 배신을 알고 있으면서도 먼저 말을 꺼내기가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가정부의 임신 사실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어요 라고 아내가 먼저 말을 꺼냈을 때 저는 당신도 마찬가지잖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저희는 서로의 모든 비밀이 탄로났다는 걸 깨달았죠. 아이들은 부모의 싸우는 소리를 들으며 방 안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우리 때문에 헤어지는 거야 라며 자책하는 아이들을 보며 저는 제가 얼마나 무서운 일을 저질렀는지 뼈저리게 느꼈어요. 저희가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결국 가족을 파괴하는 독이 되어버린 거였습니다. 상황이 악화될 대로 악화된 시점에서 가정부가 예상치 못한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제 과거의 외도 사실까지 파헤쳐냈던 거예요. 결혼 초기에 잠깐 다른 여자와 만났던 일을 어떻게 알아냈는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증거를 수집해두고 있었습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시잖아요 라고 그녀가 말했을 때 저는 등골이 오싹했어요. 전에도 바람 피우셨으면서 왜 저만 책임지라고 하세요 라며 협박하기 시작한 거죠. 그녀는 언론에 이 모든 사실을 폭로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아내는 이 소식을 듣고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당신이 그런 사람이었다니 라며 울부짖는 아내를 보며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 위에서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외도를 숨기고 현재의 외도를 저지르고 그 모든 게 한순간에 드러난 거였어요. 하지만 아내 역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해외에서 관계를 맺었던 그 남자의 아내가 한국까지 찾아와서 모든 걸 폭로했거든요. 당신 남편 때문에 제 가정이 박살났어요 라며 소리를 지르는 그 여자를 보며 아내는 자신이 다른 가정의 파괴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직면해야 했습니다. 언론에서도 저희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어요. 기러기 가족의 숨겨진 추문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면서 저희는 사회적으로 완전히 매장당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고 아이들 학교에서도 소문이 퍼졌죠. 가장 충격적인 건 아이들의 반응이었어요. 엄마 아빠는 거짓말쟁이야. 우리를 사랑한다면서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라며 저희를 원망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서로를 더 이상 믿을 수 없게 되었어요. 과거의 배신, 현재의 배신, 그리고 그 모든 거짓말들이 쌓여서 저희 사이에는 돌이킬 수 없는 깊은 상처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봐요 라고 아내가 지친 목소리로 말했을 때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언론의 관심이 계속되면서 저희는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놀림받고 저는 직장에서 징계를 받고 아내는 사회적 비난에 시달렸죠. 저희가 각자의 욕망을 채우려고 했던 대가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모든 일이 터진 후 저희 가족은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아이들을 더 이상 이런 환경에 둘 수 없다는 판단하에 조부모님 댁으로 보내기로 결정했어요. 아이들이 집을 떠나던 날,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를 느꼈습니다. 아빠, 엄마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막내를 보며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언제쯤 저희가 다시 정상적인 가족이 될 수 있을지, 아니 과연 그런 날이 올 수 있을지조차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회사에서는 결국 저를 해고했습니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직원을 계속 둘 수 없다는 이유였죠. 저는 하루아침에 직장과 가족, 그리고 사회적 신용까지 모든 걸 잃게 되었어요. 집도 팔아야 했고, 가정부의 양육비와 위자료까지 감당해야 했습니다. 아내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해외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돌아왔지만 사회적 시선과 비난을 견디기 힘들어했습니다. 저희는 결국 이혼 절차를 밟기로 했죠. 이렇게 끝나는 게 모두를 위해 나은 것 같아요 라고 아내가 말했을 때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재산 분할 과정에서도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가정부에게 주어야 할 보상금, 아이들 양육비, 각종 빚까지 정리하다 보니 남는 게 거의 없었어요. 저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를 가야 했고 아내 역시 친정 근처의 작은 집에서 새 출발을 해야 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건 아이들이었어요. 부모의 잘못 때문에 상처받은 아이들은 쉽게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주말에 만날 때마다 왜 이렇게 됐어요? 라고 묻는 아이들에게 저는 아빠가 잘못했어. 미안해 라고 사과하는 것 외에는 할 말이 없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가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각자의 이기심을 포장한 핑계였던 것 같아요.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했다면 외로움을 핑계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주지 않았을 거예요. 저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욕망과 배신만 남긴 채 모든 걸 파괴해버렸습니다. 지금 저는 텅 빈 원룸에서 홀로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벽에 걸려있던 가족 사진은 더 이상 없어요. 그 액자는 모든 진실이 밝혀지던 그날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거든요. 마치 저희 가족처럼 말이죠. 아이들은 이제 저를 아빠라고 부르긴 하지만 예전 같은 따뜻함은 느낄 수 없어요. 아빠 왜 그랬어요? 라는 질문에 저는 아직도 제대로 된 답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외로움이 저를 나쁜 길로 이끌었다고요. 그게 변명이 될 수 있을까요? 가끔 아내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아이들 일로 통화할 때면 저희는 서로 조심스럽게 말을 주고받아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어볼 때면 둘 다 그냥 지내줘라고 답할 뿐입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진 거죠. 저는 지금 새로운 직장을 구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검색만 해도 제 이름과 관련된 기사들이 나오거든요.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아이들에게 양육비라도 보내야 하니까요. 밤늦게 홀로 있을 때면 저는 자주 생각합니다. 만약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가정부를 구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외로움을 다른 방식으로 달랬을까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죠. 저는 제가 저지른 일의 무게를 평생 짊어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계속 말이에요. 요즘 아이들과 통화할 때면 막내가 가끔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다시 함께 살 수 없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미어집니다. 아이들은 단지 함께 웃는 가족이 되고 싶었을 뿐인데 저희 어른들이 그 소소한 행복마저 빼앗아버린 거죠. 가정부는 아이를 낳은 후 다른 도시로 떠났습니다. 가끔 양육비를 보내달라는 연락이 올 뿐이에요. 그녀와의 관계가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단순한 외로움의 달래기였는지 지금도 확신할 수 없어요. 다만 확실한 건 그 짧은 위로의 대가가 너무나 컸다는 것입니다. 아내 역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 저희 모두 사회의 시선과 자신의 죄책감 사이에서 힘들어하고 있으니까요. 가끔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의 수근거리는 소리가 저희를 향한 건 아닐까 하는 피해의식에 시달리기도 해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가족이라는 건 정말 소중한 거예요. 일시적인 외로움이나 욕망 때문에 그 소중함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저처럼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욕망과 배신이 남긴 건 가족의 파괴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파괴의 파편들은 지금도 저희 모두의 가슴에 깊이 박혀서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저희와 같은 기러기 가족들이 외로움과 싸우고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저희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잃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텅 빈 이 방에서 저는 오늘도 아이들의 목소리를 그리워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하던 그 천진한 목소리를요. 언젠가는 다시 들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기억 속에만 남게 될까요? 바닥에 떨어져 깨진 액자 조각들처럼 저희 가족의 행복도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희망을 놓지 않으려 해요. 언젠가 아이들이 저를 용서해 줄 그날을 기다리면서 말이죠. 이것이 저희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완벽해 보였던 가정이 어떻게 무너져 내렸는지, 그리고 그 무너짐 속에서 저희가 무엇을 잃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요. 부디 여러분은 저희와 같은 길을 걷지 마시길 바랍니다.